자, 오늘 공개클리닉 8월 마지막 주말 아침 두 번째 얘기는요. 최신의 제3의 의학이라고 불리는 통증 마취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시대가 변하면서 참 많은 그 진료 과목이 생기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이 통증 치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통증, 놔두면은 질병이 나으면 저절로 없어지는 질병인데 뭐 통증 치료까지 해야 되느냐 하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작년부터 이 통증이 마취 통증의학과로 새로운 진료 과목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네, 오늘 최신 통증 치료 어떤 질환들에 이용되고 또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 말씀 김기엽 마취 통증의학과의 김기엽 원장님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원장님. 우리가 몸이 아프다, 통증이 왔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허리를 꼼짝 못하게 하는 이런 통증에서부터 가볍게는 뭐 두통, 또 일과성으로 진행하는 여러 가지 그 통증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원장님 어떻습니까? 통증만으로 우리가 질병을 알 수가 있나요? 어떻습니까?
예, 통증이라고 하면 우리 몸의 이상을 알려주는 신호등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몸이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경우에 평소에 활동을 안 하시는 분이 무리하게 운동을 하거나 등산 등을 하고 난 다음에 가벼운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휴식을 취하고 안정을 취하라고 하는 신호 대기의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심근경색과 같이 심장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 가슴으로 오는 통증은 빨리 심장을 치료를 하라고 하는 붉은 신호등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런 우리 몸의 어떤 보호 기능을 하는 통증이 만성화되면 호르몬 분비를 억제한다든지 면역 기능을 억제해서 몸에 치명적인 그런 해를 끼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는 이 통증을 조기에 치료하는 통증 자체를 질병으로 보고 그러한 연구들이 많이 행해지고 있고, 이러한 치료들을 하는 곳이 통증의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근데 흔히 통증 치료하면 이 요통 치료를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이 통증 치료의 그 대상 범위 어떻게 보나요?
예, 우리나라에는 허리 디스크가 많으니까 흔히 통증이라면 요통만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준비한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허리 디스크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요통도 생각하는 것보다는 아주 통증이 심합니다. 그 외에도 이 목 디스크에 의해서 목이 아프거나 팔이 아픈 경우가 있지만 목 디스크에 의해서도 두통이 오는 경우도 있고요. 대상포진으로 피부에 발진이 생겼지만 그 생긴 부위를 따라서 극심한 통증이 오는 대상후 신경통, 이런 경우에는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아픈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면부에 심한 통증이 있는 삼차신경통, 그리고 통증은 아니지만 와사풍이라고 흔히들 이야기하는 안면신경마비, 그리고 안면경련, 그리고 기능의 이상에 의한 손발에 어떤 심한 땀이 나는 다한증, 그 외에도 이제 악성 종양 등에 의한 악성 통증 등이 그 대상 질환이 되는데 아주 광범위하고 많은 질환들이 대상 질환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설명 가운데 대상포진 그 통증이 평생 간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생긴 병이길래 그렇게 오래 가지요?
예, 대상포진이라면 우리가 어릴 때 걸리면 수두라고 흔히들 이야기를 하죠.
네.
근데 대상포진이 이 균이 숨어 있다가 어린이 되어서 이 면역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이제 몸에 면역이 떨어졌을 때 바깥쪽으로 수포가 다시 생기게 됩니다. 이때는 심한 통증을 함께 동반하게 되는데 이 경우에 대상포진후 신경통이 생기고 죽을 때까지 아마 통증이 이제 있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 통증, 아픔은 본인이 느끼는 정도에 따라서 상당히 주관적으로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통증의학과에서 어떻게 이 통증 진단을 하게 되죠?
예, 통증의학과를 찾아오시는 많은 분들이 아프다는 표현을 하면서 병원을 찾아오시게 됩니다. 하지만 그 통증 외에도 저리다든지 또는 시리고 전기가 오는 듯한 이상 감각을 호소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런 경우에 이것은 환자의 주관적인 증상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객관화시켜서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지만 최근에 이제 이것을 객관화시켜서 눈으로 볼 수 있는 사진을 만들어내는 진단 방법이 있는데 적외선 체열 촬영이라고 합니다.
적외선 체열 촬영이요.
예.
네.
준비된 화면에 보시면 이제 환자의 아픈 부위에 적외선을 주사를 해서 그 돌아오는 그 피부의 온도를 가지고 그 온도의 차이로 이제 그 피부 속 깊은 곳에 있는 장기들의 이상을 알아내는 방법입니다. 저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제 적외선에 따라서 환자의 피부의 온도 차이가 화면으로 나타나게 되지요. 그리고 이 온도의 차이는 정상적인 부위와 정상적이지 않은 부위의 온도 차를 0.3도 이상의 차이가 난다면 이제 정상과 비정상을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 옛날 그리스에 환자의 피부에 그 진흙을 발라서 그것이 마르는 속도의 차이가 있는 것을 보고 질병에 따른 온도의 차이가 있는 걸 발견을 해서 만들어낸 진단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 사진상에서 보면 색깔이 뭐 붉은색이 아픈 부위인가요?
예, 정상적인 부위와 아닌 부위를 구별하는 곳인데 때로는 아픈 부위가 온도가 떨어져 있으면 푸른색이 많이 보이죠. 그리고 지금 저분의 경우에는 두통 환자인데 머리 쪽으로 원래는 심장과 멀기 때문에 온도가 낮아야 되지만 통증이 있어서 온도가 다 올라가 있는, 그래서 저런 경우에 이제 그 부위가 통증 부위라는 것을 저희들이 진단을 합니다. 지금 우측과 좌측을 비교를 해서 보면 좌측 쪽에 온도가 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지금 우측 밤은 지금 정상적인 모습을 보고 있는 사진입니다.
꼭 일기예보 할 때 기상도를 <laughs> 보면 좋다는데 어떻습니까?
그래서 예.
알기 쉽게 질병별로 이렇게 좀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있으면은 예, 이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체열 촬영에 잘 진단이 되는 질병을 준비된 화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사진에 보시면 지금 어른들이 흔히 이야기하는 담이라고도 이야기하는 근막동통증후군입니다. 지금 우측 화면에 보시면 붉게 보이는 부분들이 근육의 통증이 있는 부분입니다. 체열 촬영을 해보면 이렇게 목 주변으로 해서 까만 점처럼 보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다음 보시면 이제 요추 디스크가 있는 경우에 천추 1번 신경에 이상이 있는 환자입니다. 위에 사진에는 이렇게 정상, 이 질환이 있을 경우에 이렇게 천추 1번의 신경을 따라서 온도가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아래쪽에 환자의 실제적인 사진에 보면 우측 다리 뒤쪽으로 온도가 떨어져 있고 발바닥 우측 발바닥에 온도가 떨어져 있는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어허, 참 신기하네요. <laughs> 네.
네.
예, 다음 질환을 보면 이제 어머니들이 흔히 이게 차운 물에 손을 담글 수 없고 찬물에 손을 담궜을 때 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는데 레이노드 증후군이라고 이야기하죠.
네.
양쪽 손을 촬영했는데 손의 온도가 아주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시면 이 두통 환자입니다. 앞서도 촬영하는 걸 보셨지만 왼쪽으로 통증이 있는 환자인데 오른쪽과 왼쪽을 비교해 봤을 때 왼쪽의 온도가 떨어져 있는, 그래서 이렇게 온도가 떨어진 경우는 만성적으로 이미 진행이 되고 있는 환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네. 야, 이 적외선 체열 촬영을 통해서 이 통증을 자세히 알 수 있다니까 정말 의학 기술이 많이 발달한 것 같은데요.
네.
선생님, 이렇게 통증이 일단 진단이 됐으면 어떻게 치료를 받게 되나요?
예, 통증이 있을 때 이 통증이 있는 부위를 찾아서 그 통증 부위에 우리가 신경 차단 주사라고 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치료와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허리에 통증이 있는 환자가 다리 쪽에 방사통이 있다면 이 다리 쪽에 방사통을 일으키는 신경에 정확하게 약물을 주입을 해서 통증을 전달하는 과정을 차단을 시켜줍니다. 물론 이 차단을 시킬 때 그 주변에 교감신경이 같이 차단되기 때문에 국소적으로 혈관이 확장되게 되고 혈액순환이 증가되게 돼서 그 신경의 염증이나 통증을 유발하는 물질들이 제거가 되는, 그래서 그 증상이 변화가 되고 또 그 부위가 정확하다면 통증도 사라지면서 진단도 정확히 되는 그런 치료 방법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 신경 블록 차단 방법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그 스테로이드 주사 뭐 이런 겁니까? 그러면 다른 주사입니까?
예, 많은 분들이 신경통증의학과에서 시행하는 것이 빼주사다, 또 때로는 오래 맞으면 몸이 상한다, 그리고 신경을 죽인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못된 의학 상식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교감신경이란 것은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신경인데 이 교감신경에 약물을 주입을 해서 주변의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증가시키는 치료를 하기 때문에 몸에 큰 이상은 전혀 없고요. 또한 이 교감신경 치료라는 것은 장기적으로 반복적으로 해줄 때 효과가 더 좋다고 알려져 있어서 몸에 해가 없으니까 아무 걱정 안 하시고 치료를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 교감신경 차단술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자율신경이라면 우리 몸의 여러 균형, 장기들의 균형을 잡아주는 신경인데요. 준비된 차트를 보시면 우리가 외부적으로 몸에 이렇게 충격을 받게 될 경우에 충격, 이제 어깨 부위를 예를 들어 놨습니다.
네.
어깨 부위에 충격을 받으면 그 부위의 교감신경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관 수축이 일어나게 되고, 혈관 수축이 일어나면 이제 교감신경성 통증이라고 해서 만성적인 통증으로 이제 가게 되죠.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고 통증을 발생시키는 물질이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것이 만성화되게 되면 호르몬 분비와 면역 체계에 억제를 일으키는 그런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방치해두면 여러 가지 몸에 합병증들이 생겨서 어깨에 충격을 받았는데 다른 부위에까지도 영향이 가는, 그래서 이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교감신경이 증가되는 것을 차단시켜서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호르몬 분비나 면역 체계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 것을 막아주는 치료를 하는 것이 교감신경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치료하는 그 주사 어디다 놓는 겁니까? 그거는?
아파하는 부위에 놓습니다. 예를 들면 요통의 경우에는 허리에 있는 경막신경에 놔주고요.
네. 네.
어깨의 경우에는 그 상견갑신경이라고 해서 어깨에 놓는데, 지금 저 화면에 보시면 요통 환자입니다. 요통 환자의 경우에 이제 아파하는 정확한 부위를 찾아서 그 경막 부위에다가 저렇게 주사가 들어가기 전에 이제 안 아프게 일단 주사를 조금 놔서 피부를 좀 마취를 해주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바늘을 이용해서 특수하게 이제 고안되어 있는 바늘을 이용해서 경막에다가 이제 경막신경을 찾습니다. 그리고 아파하는 그 경막신경에 이제 주사를 주게 되면 그 부분의 교감신경이 일단 차단이 되고 통증을 전달하는 과정이 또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국소적으로, 예.
저 신경에다가 저렇게 주사 놓는데 많이 아프지 않나요, 정말?
지금 화면에도 보시지만 환자가 꼼짝 안 하고 가만히 계시잖아요. 아파하면 움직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혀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네. 아하, 네.
네, 선생님, 그렇다면 이런 교감신경 차단 치료를 받게 되면 그 효과를 바로 볼 수 있나요?
예. 예, 교감신경 차단의 효과는 바로 즉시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준비된 화면을 한번 보시면, 지금 왼쪽에 보이는 이 화면에 손발에 이제 다한증이 많은 환자에서 손의 다한증을 치료하는 화면입니다. 지금 오른쪽 손을 이제 치료하려고 하는데 온도가 양쪽이 다 이제 땀이 나니까 이렇게 온도가 떨어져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 이제 가슴, 손의 다한증의 치료에는 가슴 쪽에 있는 교감신경을 차단하게 되는데요. 원래 이렇게 오른쪽이 왼쪽하고 다 온도 떨어져 있던 게 오른쪽만 이렇게 온도가 많이 올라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아래쪽 사진에 이제 손바닥 쪽은 훨씬 더 많이 올라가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교감신경 차단해서 온도가 올라갑니다. 다음 화면 한번 보시면 이 환자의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상포진후 신경통 환자입니다. 만성적인 통증으로 인해서 그 주변 일대가 전부 온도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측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위에 있는 늑간신경을 차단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가슴 쪽의 온도가 전부가 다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을 한번 보시면 이분의 경우에는 이제 천추 1번 신경의 디스크 환자인데 이렇게 다리의 발바닥 쪽과 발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서 온도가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치료한 후에 이분은 우측이 불편한 분이었는데 건강한 쪽은 온도가 훨씬 많이 올라가 있고 아프던 부위도 온도가 많이 올라가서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 있는 시간 동안 증상이 완화되고 염증이 빠지고 하는 그런 치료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네. 교감신경 치료 효과 드라마틱한 모습을 잠시 사진을 통해서 봤습니다만은 어떻습니까, 원장님? 그 교감신경 하면은 우리 몸의 일종의 센서 아니에요?
예.
이거를 차단시킨다면은 어떤 부작용 같은 게 반대급부가 있지 않을까요?
예, 교감신경을 차단을 한다면 많은 분들이 이제 불안해 하시는데 이 교감신경이 우리 몸의 여러 가지 장기들이 균형을 잡는 역할을 하지만 이미 이렇게 만성질환이, 만성통증으로 오신 분들은 이 교감신경의 균형이 이미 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일시적으로 이 교감신경을 차단해 줌으로 해서 오히려 균형을 맞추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나 최근에는 이제 이 약물을 사용하는 것도 약물에 대한 부작용도 있고 하니까 이제 약물을 불안해 하시니까 이제 약을 사용하지 않고 고주파 열 응고술을 이용해서 고주파의 전기로 신경을 응고시키는 치료를 최근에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방금 말씀하신 그 방법은 어떤 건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고주파 열 응고술이라 하면 이제 고주파의 전기를 아파하시는 신경에 이제 통과를 시켜서 전기 자기장을 일으킬 때 열이 발생합니다. 이 열을 이용해서 신경을 응고시킴으로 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준비된 화면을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이 화면은 이제 고주파 열 응고술을 이론적으로 설명하는 사진입니다. 특수하게 고안된 신경이, 이제 바늘이 요 신경 끝에만 전기가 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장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러면 오른쪽 그림에 이렇게 원으로 표시된 것이 이제 신경이 가까이 있으면 응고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경을 응고시켜서 통증을 없애주는 치료를 하고요. 다음 화면 한번 보시면 실제로 이제 환자에게 어떻게 치료를 하고 있는가 하는 장면인데요. 안면에, 이분은 이제 왼쪽 안면에 극심한 통증을 나타내는 3차 신경통 환자입니다. 그래서 아파하는 이 3차 신경 중에 그 분지만을 찾아서 그곳에 이제 이 고주파 열 응고기의 그 바늘을 이제 그 신경에 가까이 접근을 시키고 이렇게 접근시킨 다음에 고주파 열 응고를 가해서 이제 신경을 응고시켜서 통증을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다음 화면 한번 보시면 이런 경우는 이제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디스크 내장증 환자의 경우인데 디스크가 지금 우측 하단의 화면을 보시면 조영제를 넣어서 디스크를 찍었는데 이렇게 찢어져서 조영제가 옆으로 퍼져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디스크가 찢어진 것만으로 만성 통증을 호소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튀어나오거나 찢어진 디스크에 고주파 열 응고기를 넣어서 그 디스크의 볼륨도 좀 줄여주고 찢어진 곳을 응고시켜주는 그런 치료를 하는 방법입니다.
네.
통증 치료하는 방법, 교감신경 차단이라든지 높은 열로 고주파를 이용해서 응고시키는 이런 방법. 물론 이제 부작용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신경에 좀 손상을 안 주면서 통증을 치료하는 그런 다른 방법은 없나요?
예. 예, 아무래도 신경을 이제 파괴시킨다는 자체가 좀 많은 불안감을 가져올 수 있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우리가 손을 쓴다든지 발을 움직인다든지 이런 이 운동 기능을 하는 중요한 신경들은 손상을 시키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우리 이런 경우에는 이제 신경을 응고시키지 않고 고주파 열만 가해서 신경을 치료해주는 그 방법이 있습니다. 준비된 화면을 한번 보시면,
네.
예, 저 장면은 이제 목 디스크가 있는 환자가 손이 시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손댈 수 없을 정도로 심한 통증을 호소하던 환자입니다. 저런 경우에 이제 박동성 고주파 열 응고기로 이제 환자의 신경을 찾아서 그 신경을 응고시키지는 않고 이제 전기 자기장만을 이용해서 신경의 그 기능을 변화시켜 가지고 통증을 느끼지 않도록 하는, 그래서 화면에 보면 신경을 찾는 장면이 나오고요.
네.
이제 고주파 열 응고술과는 다르게 박동하는 전기 자기장만 이용해서 신경을 치료하는 장면입니다. 저렇게 하고 나면 신경의 기능은 전혀 손상이 없고 통증을 전달하는 과정만 차단되기 때문에 시술 중에도 환자가 아픔을 느끼지 않고요. 그럼 전기를 가하는 거는 환자가 느끼지만 하고 난 뒤에도 감각의 이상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고 팔 움직이는데도 괜찮은, 그래서 저런 치료는 어깨의 통증이나 수근관 증후군, 그리고 퇴행성 질환으로 한 무릎 통증 등에 많이 최근에 이용되고 있는 박동성 고주파 열응고술이라는 치료 방법입니다.
네. 오늘 공개클리닉 두 번째 얘기로는요, 김기엽 마취통증의학과의 김기엽 원장님 모시고 최신 통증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인터넷 게시판에 있는 질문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깨 및 목 주위의 통증이란 제목으로 올려주셨는데요. 어깨와 목 주위의 통증이 심해서 잠을 자기가 곤란하다고 하십니다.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오래 하거나 컴퓨터를 조금만 해도 통증이 심하게 생기고 평소에도 어느 정도의 통증을 늘 갖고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혹시 목 디스크가 아닐까 이런 걱정도 하고 계신데 치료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질문 올려주셨습니다.
예, 이분의 경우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제 VDT 증후군을 한번 의심해 볼 수 있겠죠. 목 주변의 근육들이 경직되는 앞서 이야기했던 근막동통 증후군도 같이 의심이 되어서 이런 경우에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 진단이 안 된다면 체열 촬영을 한번 해보면 아파하는 부위가 나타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이제 환자가 지금 아파하는 그 원인이 경추에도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목 사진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집에서 간단하게 저런 경우에 진단을 해볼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볼펜을 이용해서 볼펜 심을 꺼내지 말고 둥글게 뾰족한 부분을 가지고 목 주변에 아파하는 부위를 한번 눌려봅니다. 그래서 1, 2분 정도 눌려주고 난 다음에 거기 부위의 통증이 조금 사라진다면 근막동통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고요. 저런 경우에 이제 치료를 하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고생하시지 말고 가까운 병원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통증의학과 김기엽 원장님 나오셨습니다만 대개 어떤 분들은 이제 어떤 통증 질환의 보조치료 개념으로 통증의학과에 가시는 분들 계시고 또 몸이 좀 어디 아프다 하면은 또 원장님께 직접 뛰어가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예.
어떤 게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통증은 최근의 경향은 오랫동안 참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통증 자체가 뇌의 어떤 일정 부위 신경을 파괴한다고 하는 보고도 있기 때문에 통증은 조기에 이렇게 찾아오시면 아까 앞서 말한 것처럼 가벼운 경우에는 어떤 원래 질환을 치료해주면 쉽게 치료가 될 수도 있고요. 통증을 방치해 두었다가 원래 아파하시는 질환을 놓쳐서 결국은 치료까지도 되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통증의학과를 찾아오시면 정확한 진단을 해서 환자가 필요하다면 필요한 과로 전원도 되기도 하고, 통증 자체가 질환이라면 그 통증 자체를 치료하는 그런 치료를 잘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최근에 제3의 의학으로 불리는 통증 치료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시간에 두 번째 얘기로 함께 알아봤습니다. 김기엽 마취 통증의학과 원장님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